손가락이 부러지도록 눌러라. 야야야야야야!
헛, 한 번 더. 헛, 가자, 헛, 가자, 헛, 가자, 가자, 한 번 더. 헛, 점프, 헛, 샷, 헛, 점프, 헛, 높게, 헛, 한 번 더. 헛, 가자, 샷, 헛, 한 번 더. 가자, 헛, 헛, 높게, 가자, 샷, 헛, 헛, 가자, 헛, 가, 높게, 헛, 높게, 헛, 한 번 더. 가, 점프, 헛, 높게, 헛, 점프, 헛, 샷, 헛, 점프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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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넘어지, 가자, 헛, 가, 점프, 좋아, 헛, 샷, 헛, 헛, 점프, 헛, 점프, 헛, 높게, 헛, 가자, 점프, 가, 한 번 더, 헛, 가자, 높게, 헛, 점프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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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샷, 헛, 샷, 가자, 가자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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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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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게, 헛, 도, 여기야. 헛, 헛, 점프, 헛, 점프, 헛, 샷, 헛, 몸이 가벼워.
점프!
먼저 갈, 헛, 샷, 하나, 둘, 헛, 헛, 가, 높게, 헛, 높게, 가자, 높게, 헛, 높게, 가자, 한 번 더, 헛, 점프, 헛, 높게,
십, 구, 팔, 오,
가자, 헛.